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장군기획 시청자 여러분. 서울 마포에서 실력을 매시고 있는 태휘도령입니다.
네, 선생님, 이제 우리 양띠분들.
네. 네, 양띠 여러분들이요.
네.
신축년까지 지난날 신축년 전에 경자년이었죠?
음.
경자년, 신축년 다 힘들었잖아요. 많이들 고생들 하셨고 부딪히는 해운년이었고 많이들 힘들었는데 그동안에 많이 분주했다라고 해요.
네.
뭔가를 하려고 애쓴다고 하더라도 득이 없고 실이 없었다라고 이야기해 줬기 때문에 잡히는 형국이 없었다라는 거죠.
네.
뭔가를 분주에 이렇게 깔아놓고 뭔가를 한다고 하더라도 뭔가를 한꺼번에 이렇게 딱 잡히는 게 없었다는 거예요. 우리 양띠 여러분들이 그렇게 신축년까지 보냈다라는 건데 2022년도부터서는 임인년에서는 우리 양띠 여러분들이 운기가 복돋아지는 해운년이세요.
네.
그렇기 때문에 물 만난 고기도 같고 재수를 볼 수 있는 형국이 되시고 이렇게 드넓은 잔디라고 해야 되나? 이런 평야 있잖아요.
네.
그런 게 큰 나무들이 많이 보이기 때문에 묵직묵직한, 조금 내가 묵직하게 조금 일어설 수 있는 이런 형국이 재수 볼 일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양띠 여러분들 그동안 힘들고 만약에 아픔도 있었지만 경제적으로 아니면 본인이 살아가는 데에서도 많이 힘들도 있고 이렇게 해야 되나 저렇게 해야 되나 고민도 많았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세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양띠 여러분들 좋은 소식이 있겠지만 한편으로 본다면 이분들은 조금 건강의 관리를 조금 유의를 해야 된다 라는 면도 있고 임인년에서 이분들이 자만했다가는 조금 관재 탈 일이 있다라고 이야기해 주세요.
음.
조금 구설 탈 일이나 관재, 뭐 경찰 쪽에, 작게는 경찰 쪽이 됐던 법 쪽으로 됐던 조금 실수라는 면에서 그런 탈 일이 있으니까 조금 조심만 해라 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들 같은 경우는 그런 형국이 비춰지시니까 너무 친구들을 좋아하고 따르고 한다고 하더라도 좋아하고 따르고 한더라도 조금 조심을 해야 하고 된다. 아무리 친해도 믿는 도끼 조금 발등 찍힐 일이 있으니까 그런 인간의 조금 관계나 이런 걸 조금 정리하는 계기를 됐으면 좋겠고, 신년을 옮기는 참 좋으니까 금전에 볼 일이 있고 조금 손재가 조금 비춰지긴 해요.
음.
내가 충동 구매가 됐든 충동적으로 뭐를 이렇게 할 일이 있으니까 무조건 하고 넘어가는 직성은 분명하고 양띠 여러분들이 그런 거를 조금 충동적으로 하는 것만 조심을 하자라고 이야기를 해주세요. 양띠 여러분은 그런 형국이 비치시니까 조금 아까 제가 조심해야 될 부분만 조심하시고 임인년에서는 운기가 북돋아져서 좋은 일이 있겠다라고 해주시니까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짧게 양띠 여러분들도 이야기를 해드렸는데요. 모두들 새해에 복 많이 받으시고 양띠 여러분들 대박 나시고 가정마다 편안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